잘못되면 우리 진짜 죽을 수도 있어. 같이 하자. 너 나 믿지?
바닥 안 치려고 이러는 거 아니야. 너 이 짓거리 4년 더 하면서 살 수 있어?
사고를 크게 쳤나 보네.
얘네 그 돈 그냥 먹으면 탈락.
어딨냐 그. 너 같은 새끼는 오늘 죽어도 호상이야.
현실에 맞게 주제 파악하고 살아야지. 나랑 라이벌? 그런 거 하지 마.
나 모르게 현금을 경기도 어디로 옮겼다는데.
너 어디다 숨겼는지 솔직히 알지?
내 돈을 건드려?
지금까지 재밌었어. 우리 이제 그만 심화해야지.
한번 가는 거 인생 세게 가야지.
난 세게 가야지.
그래서 어떡할 건데?
무장해제 시켜야지.